자, 롯데자이언츠 이야기 할 얘기가 많습니다. 염종석의 거인사생, 동의과학대학교 야구부 염종석 감독, 오늘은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십삼 년 만에 팔 연승 달성, 그리고 십일 년 만에 일 위. 롯데가 단독 일 위로 올라선 게 이천십 년 개막전 오 연승을 제외하고 이천십이 년 칠월 칠일 이후 십일 년 만. 와, 일요일에 사직이 난리가 났습니다. 보셨습니까?
뭐, <laughs> 말할 거 없이 저도 롯데 팬으로서 참 즐거운 날이고, 뭐 상징적인 날인데, 뭐 선수들의 몫이죠.
네.
예, 결국에는 뭐 팬분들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그 운동장 분위기도 좋고요.
예, 예.
아무튼 뭐 저희 둘째 아들도 <laughs> 같이 집에서 야구를 보다가 이기는 순간 일요일 날 난리가 나서 집이 떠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집집마다 아마 다들.
난리가 났습니다. 예.
<laughs> 아니, 작년에 이대호 선수 은퇴식 열린 날 빼고 장, 이제 일요일에 사직구장 이만 이천 석 관중수 전부 채워진 게 지금 일 년 만이라 거의 삼백오십팔 일 만이라 하더라고요.
예. 예.
어, 우리 감독님은 예전에 제일 롯데가 제일 잘했을 때 <laughs> 어, 투수로서 활약을 하셨으니까 그때도 선수 이제 관중들이 많이 왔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꽉 차고 하면 선수들 더 힘이 납니까?
아유, 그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예, 예.
잔소리죠. <laughs> 역시 뭐 많은 야구 팬분들이 있지만 사실 성적이 좋지 못할 때는 야구장을 많이 찾는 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네네.
그렇죠.
우리가 뭐 지금도 얘기하지만은 항상 선수들 인터뷰할 때 성적이 좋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많이 야구장에 찾아와 주셔서 응원을 해달라고 얘기는 하는데
음.
네네.
그 직접적으로 야구장에서 자기 이름을 연호해주고 그 그때 그 찬스에 점수를 내고 투수가 위기에서 막고 할 때 박수를 치주는 이 효과는 선수들이 느끼는 그 이상으로
예.
예, 예.
아주, 어, 효과가 좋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이 좀 야구장을 많이 찾아주시면은 선수들이 힘이 납니다.
음. 네.
롯데자이언츠가 재밌는 통계가 있어요. 선취 득점을 낸 게 열 경기인데 그중에서 여덟 경기를 이겼습니다. 일요일 경기 포함해서.
예.
역시 일요일 안우진 선수가 키움의 선발 투수 ace of ace 아닙니까?
음.
그러면서 좀 걱정했는데, 야, 이 회부터 선취점 내면서 안우진을 좀 초반에 끌어내리는데 좀 성공했다는 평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무래도 리그 최고의 선수지 않습니까? 뭐
네네.
네.
검증된 선수고요. 결국에는 초반에 얼마나 많은 공을 던지게 하면서 칠 이닝, 팔 이닝 못 가게 막느냐도 그 게임이 아주 중요한, 어, 상황으로 볼 수 있는데요. 초반에 조금 끈질기게 타자들이 붙으면서 투구수가 많았습니다. 물론 점수도 냈지만은
예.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좀 효과적이었다. 게임을 승리할 수 있는 원동력이었다 볼 수 있습니다.
칠 회 말 공격에서 렉스와 전준우 연속 적시타에 힘입어서 추가로 이제 석점을 뽑아냈는데, 사실 그날 뭐 약간 경기의 승부처는 상대 김동혁 투수가 삼 루에 삼 루수가 없는데 갑자기 던지는 시늉을 하다가 던지질 않아가지고 보크 선언을 받으면서 삼 루주자가 고민하면서 정말 분위기가 한꺼번에 바뀌었거든요.
음. 그, 예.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까?
아무래도 어, 게임을 하다 보면은 내야수, 투수 같이 해가지고 어떤 시그널들, 그러니까 뭐 작전이죠, 그죠?
예.
작전이 공격에만 있는 게 아니고 수비할 때도 작전이 있는데 어, 그런 사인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음.
그래서 그런 어떻게 좀 호흡이 안 맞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 거 아주 조그만한 거를 잘 찾아내서 그, 어, 그런 상대팀의 어떤 허점을 잘 파고들었다는 거죠.
<laughs>
그러면서 이제 승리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잡았다 볼 수 있는데 종종 그런 경우는 제법 많습니다.
예, 예.
어느 팀이든 간에요.
예, 예, 예.
음. 네. 뭐 연승을 했기 때문에 뭐 다 기분 좋게만 있으면 좋겠지만 또 경기를 되짚어 보면 아, 토요일 경기 반즈 선수가 또 계속 부진한 것 같아가지고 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세요?
예, 예.
지금 좋은 분위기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어, 결국에는 순위도 지금 뭐 일 위, 페넌트레이스 일 위 이제 올라가 있고요.
음.
예, 예.
좋은 분위기에서는 어, 팀의 변화를 많이 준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안 좋은 선수라도 어, 그 외의 선수, 좋은 선수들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네네.
네.
지금 현재는 뭐 렉스 선수뿐만이 아니고, 아, 렉스 선수가 아니라 <laughs> 반즈
예, 예.
예.
선수뿐만 아니고 스트레일리 선수도 우리가 원하는 만큼 어떤 투구는
네네.
네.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팀이 어, 타격 쪽에서 어떻게 좀 받쳐주면서 팀 성적이 좋기 때문에 지금은 뭐 어떻게 보면 언론의 반즈 선수나 스트레일리 선수가 뭐 안 좋다 해서 뭐
음. 음.
음.
바꿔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게 어떻게 보면 팀에 독이 좀 될 수 있겠다 생각은 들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조용하게 지켜봐주고 중간 투수들이 또 선발 투수들이 좀 약한 몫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네네.
지금은 전체적인 팀 분위기로 봐서는 그냥 흘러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스트레일리나 이제 반즈가 참 안 좋아요.
음.
금요일 경기에서도 반즈 선수 뭐 좀 일찍 강판되면서, 그러니까 구원들, 그러니까 불펜들이 정말 좀 피로도가 높지 않을까.
음.
그런데 불펜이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진상구원이라고 뭐 김진욱, 김상수, 구승민 그리고 김원중까지.
음.
근데 이름을 또 진상구원으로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막았고, 그리고 신정락 선수나 윤명준 뭐 이런 선수들, 최준, 아, 최준용은 조금 부진하니까 이런 선수들이 구원 투수로 나서는 전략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사실 이게 윤명준 선수, 김상수 선수, 또 신정락 선수 이런 선수들이 방, 어, 그 팀에서 방출돼서 롯데가 어쨌든 빠르게 영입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죠? 제가 시즌 초에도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결국 이 선수들에게 팀에서 원하는 거는 어, 시즌에 몇 게임 되지 않습니다. 뭐 제가 볼 때는 한 열 게임 정도, 어, 팀을 꾸려가다 보면 한 시즌 백사십사 경기 하다 보면 성적 자체가 조금 곤두박질 칠 때가 있습니다.
네네.
그때 고참들의 어떤 경험들, 특히 마운드가 튼튼해야 되거든요. 물론 타격이 좋으면 또 그걸 막아줄 수는 있지만 마운드 쪽에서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 봐서는 이 선수들이, 어, 경험도 많고, 그죠?
예, 예.
한 선수들인데 체력적으로는 조금,
예, 예.
음.
어, 문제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현재 시즌 초에
음.
그렇죠.
사실은 윤명준, 신정락, 김상수, 어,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지금 잘해주고는
네.
예, 예, 예.
있지만은 조금 나중에 이제 지금 스물세 경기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백 경기 이상이 남아있어서 이 선수들의 체력 안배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분명 백사십사 경기를 다
네네.
음.
일군 풀타임 엔트리로 들어갈 수 있는 체력은 아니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중간 투수들이 잘해주는 건 좋은데, 어, 선발 투수들이 너무 이닝을 좀 못 막아주다 보니까 중간 투수들에게 좀 데미지가 있지 않겠나 하는 걱정은 좀 있습니다.
음, 너무 많이 남으면 안 되죠. 예.
음.
예, 예.
우리가 지난주 방송할 때 좀 걱정을 했었는데 렉스 선수가 이제 역할을 다 하는 것 같습니다.
렉스 선수가 아직까지 정상적인, 그죠? 작년 시즌만큼의 어떤 정상적인 타격 컨디션은 아닌데, 어쨌든 작년 한 시즌 경험하면서 중요한 때에, 어, 마-, 좋은 활약을 많이 해줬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죠?
네.
예.
그런 경험들을 무시 못하는 건데, 조금 더 지켜보시면은 렉스 선수도 어떻게 보면 다 상대, 우리 전체 타선에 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반즈 선수 얘기했듯이 지금은 현재 좋지 않습니까?
예.
그죠?
예, 예, 예.
팀 분위기도 좋고, 그렇다고 렉스 선수가 완전히 지금 타격감이 곤두박질 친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예, 예.
조금 뭐, 여기 렉스 선수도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음. 네.
확실히 그 해결사 능력은 있는 것 같아요. 예, 타율에 비해서 타점이 많고, 어, 사 번 타자 역할을 그렇다면 잘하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그 김진욱 선수는 좀 따로 떨어뜨려 놓고 아까 불펜 얘기는 했습니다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미스터 제로인데, 어, 한현희 선수가 주자를 내보냈기 때문에 한현희 선수에게 이제 자책점이 갔습니다만 어쨌든 뭐 안타를 맞고 점수를 내주긴 했습니다만 그 다음 타자를 또 잘 잡았어요.
예, 예.
그러니까 김진욱 선수가 굉장히 좀 씩씩하게 변했습니다.
그렇죠.
음.
투구폼도 좀 바뀌었다 그러고.
김, 김진욱 선수가 올 시즌에 지금 투구를 보게 되면은 여전히 경쾌합니다. 작년 시즌 때 한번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이의리 선수와 김진욱 선수의 어떤 이 투구에 대해서 좀 오버랩이 많이 되거든요.
네, 네. 음.
이의리 선수는 조금, 어, 와인드업 자세에서 키킹을 하, 키킹을 하고 스트라이드를 하고 볼을 던지는 데서 조금, 안정적이고 좀 리듬을 타는 투구폼인데, 근데 김진욱 선수는 좀 와일드하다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예.
아주 간단하게 얘기했을 때는.
음.
근데 와, 올해 올 시즌에 제구가 많이 좋아지면서 볼의 위력도 좋아졌지만은 그 투구 폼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간다기보다는 와일드한 투구 폼을 계속 가져가고 있어요. 가져가고 있는데 제구도 좋아지, 좋아졌기 때문에 어, 본인의 어떤 투구 폼 수정이라기보다는 어, 마음의 안정이 오히려 올 시즌은 더 좋은 효과를 가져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어, 빼놓을 수 없겠죠.
음. 음.
김진욱 선수 얘기를 하게 되면 배영수 투수 코치가 어, 작년 가을에 롯데로 이적하면서 어, 김진욱 선수의 뭐 투구 폼이라든지 이런 개념은 아닌데 좀 제구가 들쑥날쑥하니까 어, 배영수 코치 나름 그 방법을 찾, 찾다가 결국에는 좌완투수니까 오른쪽 팔이 앞에 있거든요.
아, 예. 네네. 음. 예, 예.
앞쪽 타켓이 되는 팔꿈치를 조금 낮췄어요. 너무 높게 보다 보니까 좀 제구가 아래 위로 좀 흔들리지 않겠나 하는 어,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올 시즌 지금 몇 게임 되진 않지만은 어, 시즌 초반에 김진욱 선수의 호투 좀 비결의 한 몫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음. 예.
네. 근데 작년에 황성빈 선수가 깜짝 나타나서 롯데 팬들한테 굉장히 즐거움을 줬고 올해도 잘하고 있는데 지금 부상이고요.
예.
올해는 또 안권수 선수가 뭐 타격, 수비, 주루 플레이 뭐 이런 것 때문에 팬들한테 큰 즐거움 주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음.
황성빈 선수하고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네.
황성빈 선수는 빠르고 재치 있는 선수지만은 항상 얘기하지만 <laughs> 우리가 그냥 앞으로 무조건 직진이에요.
네.
음.
스타일 자체가 황성빈 선수는 조금 디테일한 면을 좀 갖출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안권수 선수는 모든 플레이가 좀 안정적이에요.
음.
어, 빠르면서도 어, 이 상대팀이나 팬들이 벤치에서 볼 때는 좀 안정적으로 편안한 어, 플레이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크게 어떤 타격이라든지 수비라든지 슬럼프 이런 거는 오지 않을 어떤 어, 선수라고 보여지는데, 어, 지금 현재까지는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음.
그죠?
네.
그렇죠.
이쁘죠, 뭐.
예, 예.
<laughs>
안권수 선수가 특히나 그 펜스 플레이를 너무 잘해가지고 이
예.
음.
루타를 자꾸 일 루타로 만들어버리니까 투수가 어쨌든 스코링 포지션에 안 나가니까 훨씬 더 좀 편안하게 던지는 모습들이 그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야구를 잘하는 팀으로 바뀌는 게 아닌가.
<laughs> 예.
그 오늘부터 기아와 삼성 경기가 있는데요.
예.
야, 기아도 승수가 많고 지금 연승 달리고 있고 롯데자이언츠도 어, 팔 연승이니까 이제 구 연승 달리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관전 포인트를 좀 짚어주신다면요.
아무래도 선발 투수들이 좀 부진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나균안 선수 말고는 뭐 생각만큼 어떻게 이닝을 끌어준다든지 승리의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는 투수가 없는데, 어, 이번 주에는 좀 선발 투수들이 좀 자기 몫을 해주면서 중간 투수들의 어떤 이 체력 안배를 좀 해줄 수 있는 한 주가 돼, 어, 돼야 된다고 보, 보여지거든요.
예. 그렇죠. 음, 음.
네.
올, 어, 요, 이번 한 주 기아, 삼성 이 두 팀을 만나서 제가 이 바람입니다. 이번 주는 선발 투수들이 조금 활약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laughs> 관전 포인트보다는, 어, 선발 투수들이 활약이 좀 필요한 한 주가 안 되겠나 싶어요.
예. 예.
네. 아니 뭐 지금 일 위인데 뭐 봄대로 끝나는 거 아이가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laughs> 분위기거든요, 야구는요.
예.
예, 예.
분위기 일단 잡았습니다. 물론 연승이라는 거는 언젠가는 끊겨요. 뭐 오늘 끊길 수도 있고 수요일 끊길 수도 있는데 그래도 현재 한번 잡은 분위기, 그리고 타자들의 어떤 컨디션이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또 중간 투수들의 어떤 피로도는 조금 쌓이겠지만 아직 시즌 초반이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충분히 어떤 체력 안배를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분위기는 당분간은 뭐 그렇게 쉽게 꺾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어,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또 우리 팬분들 지금 현재까지 응원해 주시는 거 배 이상으로 또 제가 또 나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아니, 진짜.
<laughs>
아니, 무슨 일 위 하는 팀이 선발 투수가 삼 이닝을 못 던지고 사 이닝 뭐 강판당하고
음.
예.
이런데도 어떻게 어떻게 끌고 왔는데, 말씀하셨듯이 이번 주가 단독 일 위 분수령이잖아요.
네.
그렇죠.
에, 그렇다면 선발만 살아나면 된다. 근데 오늘 보니까 박세웅 메디나, 예, 메디나 선수가 지난번엔 좀 운이 좋았습니다만 오늘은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음. 예.
예, 반드시 좀 승리로 장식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구 연승.
승리를 해야죠.
네네.
네.
예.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동의과학대학교 야구부의 염종석 감독이었습니다.